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 주식단테님의 이오육 기법을 공부하고 있는 이오육 마스터입니다. 오늘은 구월 첫째 주 관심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첫째는 화이트 진로입니다. 요거는 이때 양봉이 붙어줬으면 조금 더 확실한 자리 같은데, 요거는 기준선 손절이 짧아서 여기 손절 잡고 한번 들어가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신공영입니다. 한신공영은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 여기 짧게 손절 잡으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기준선까지 여기 손절 잡으셔서 들어가셔도 괜찮습니다. 요거 어차피 바닥이라서 여기 손절 잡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짧게는 칼 손절, 아니면 여기까지. 저는 여기 월봉상 연봉으로 봐도 거의 바닥권이라서 크게 겁먹을 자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녹십자 엠에스입니다. 녹십자 엠에스도 슈팅 한번 주고 거래량 없이 지금 조정 들어왔죠. 그리고 전고점 부근에서 지금 이게 도지 양봉이었으면 조금 더 네, 좋은 모습일 것 같은데, 만약에 요거는 손절을 짧게 여기, 여기 딱 잡고 저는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다. 어, 요것도 보시면 지금 주봉상 바닥 나오고 거래량 없이 조정 나오고, 네, 거의 바닥권이거든요. 그래서 겁먹을 자리는 아닌 것 같다. 뭐 여기 짧게 여기 손절 잡으셔도 되고, 여기서부터 이 사이에 저 같으면 매수할 것 같습니다. 어, 조금 더 확인하고 싶으면 여기 양봉 붙으면 들어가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에이치 신소재입니다. 요것도 어, 장기평선 저항 자리라서 요것도 짧게 손절 잡고 들어가 볼 만해요. 요 양봉 붙으면 확인하고 들어가셔도 됩니다. 양봉 붙고 그 다음에 이체 요렇게 확인하셔도 괜찮습니다. 요거는 요것도 주봉, 월봉, 연봉 다 보셔도 거의 바닥권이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괜찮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구월 첫째 주 관심 종목은 이렇게 네 종목 담아봤고, 지금 대형주들도 조금 조금씩 자리가 저는 괜찮아 보이거든요. 이것도 충분히 아직 추세를 완벽하게 하지 못하였지만 지금 저점이 조금씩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 여기 완벽하게 올라가주면 추세가 변한데, 여기 삼성전자도 지금 조금 변하고 변화를 하려고 하는 모습, 그리고 엘지에너지 솔루션도 이차전지 한참 빠지고 주봉으로 보시면 확실하게 보이시죠? 요거 추세 돌파한 거 돌파했거든요. 이거는 이차전지 때문에 확 빠지다가 지금 이제 장대 양봉 이십 퍼센트짜리 월봉으로 보면 나왔거든요. 그래서 자금이 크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요런 것들도 괜찮아 보입니다. 이게 가격이 너무 비싸서 이제 조금 하시는 분들은 할 수가 없어서 이거 추세 돌파했죠. 그래서 요 에너지 엘지에너지 솔루션도 금액 크신 분들은 한번 들어가 봐도 괜찮은 자리 같습니다. 일단은 전 구월 첫째 주 관심 종목은 이렇게 네 종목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월도 계좌 관리 잘 하시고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추석 생각하셔서 어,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